안녕하세요, 순시키입니다. 일단은 단순하게 제 심플하게 말씀드리면은 당연히 그 브랜드 회사에서 만든 그 조합 있잖아요. 그 조합 비율이 맞아야지 색상이 제일 잘 나오겠죠. 요즘 들어가지고 특히 그 발레아주나 ombre, sombre 많이 하잖아요. 그 반사빛 차이에 따라서 많이 색깔 차이가 많은데 혼합에 따라서 지금 그런 비율을 정확히 해야 되다 보니까는 저울이 많이 필요하죠. 이거 사용했을 때는 저 같은 경우도 컬러 되게 다양하게 많이 하는데 시간 싸움이잖아요. 색상을 표현할 때 그 데미지도 있기 때문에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 비율 정확하게 나오니까는 편하게 되게 쓸 수가 있고 디자인이 좀 되게 좀 더 퀄리티 높아 보이는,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되게 컬러를 많이 좋아하시고 염색에 대해서 많은 좀 더 관심과 시술을 많이 하시는 우리 디자이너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우리 함께해요.